네, 안녕하세요. 연결이 안 되신다고 그래서 삼성 노트북에 답장을 올리려고 하는데요. 음, 노트북 삼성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모델 넘버이 뭔지 같이 올려주시면 다음번에 문제가 있을 때에 음, 좀 더 정확한 아, 답을 저희가 올릴 수, 저, 제가 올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갑자기 안 된다고 말을 하셔가지고 되다가 어, 문제는 바로 삼성의 노트북에 있는 wireless 스위치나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. 아니면은 wireless 버튼이에요. 이거예요. 이렇게 만약에 파란색 불이 들어와든가 뭐 불이 들어와야 돼요. 이 두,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은 어, 꺼져 있다는 거거든요. wireless가요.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켜져 있어야 돼요. 어, 여기는 불이 안 보이지만 노트북에 위에 키보드 거기 위에 거기에 불이 이렇게 모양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게 불이 들어와야 돼요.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. 이렇게 들어와야지만 wireless가 된다는 뜻이거든요. 한번 삼성 노트북에 그 스위치나 아니면은 버튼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어, 만약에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어, 모델 넘버이 뭔지 어, reply에다가 쳐주시면은 제가 더 자세한 어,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